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재미있게 합시다. 창세기 6장 1절에서 9절, 타락의 시대에 의인으로 살다. 복음, 제자 소명을 생각하는 토요일입니다. 타락의 시대에 살아도 복음을 부여잡고 예수님의 제자로 소명 따라 살아감이 지혜입니다. 타락이란 자기가 있어야 하는 자리에서 떨어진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만 타락할 수 있죠. 어둠의 자식들은 원래 어둠이기에 타락했다고 하지 않습니다. 경건하게 살아야 할 하나님의 자녀들이 타락하여 육신적이 되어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면 심판을 받아 모든 것이 파멸됩니다. 노아 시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타락하여 물로 심판을 받았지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마음에 근심하면서 심판했지요. 사람의 죄악이란 부패와 포악함입니다. 포악함이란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폭력적이 되는 것이죠. 사람이 육신적인 것을 추구하면 부패하여 썩고 폭력적이 됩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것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가지려고 하죠. 사람이 육신적이 되어 양심이 화인을 맞아 죽으면 악한 짓을 행하고도 드러나지 않으면 선한 사람처럼 홍보하고 권력과 탐욕을 취하려고 하죠. 설령 악행과 거짓이 드러나도 얼굴에 철판을 깔은 사람처럼 끝까지 뻔뻔하게 우깁니다. 사람의 마음이 부패하여 썩은 것이고 폭력적이 된 것이죠. 교회와 하나님의 자녀들이 타락하여 육신적이 되어 부패하고 폭력적이 되면 세상에 희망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노아 시대는 하나님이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고 근심하여 심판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부패하고 썩고 포악하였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은 타락이 극심한 노아 시대에 세상을 심판하기 전에 구원의 길을 마련하셨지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세상을 물로 심판하실 것을 알려주시면서 방주를 만들어 구원을 받도록 하셨지요. 노아는 어떤 사람이기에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셨을까요? 8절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타락의 시대에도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타락한 사람에게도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죠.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습니다. 노아가 의인이었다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타락하여 육신의 욕망을 채우는 시대에도 외롭지만 홀로라도 언약 백성으로 경건하게 살았다는 것 아닙니까? 노아는 의인이었고 당대 완전한 자였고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타락의 시대에도 노아처럼 의인으로 살아가는 지혜자가 되어야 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세상의 물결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 말씀을 따라서 경건하고 의롭게 살아가는 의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흠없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타락의 시대도 의인으로 살게 하소서. 둘째, 주일을 준비하여 안식의 복을 누리게 하소서. 찬송 19장 찬송하는 소리 있어 주일 잘 준비합시다. 은혜 받아야 됩니다. 아멘.